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뒤에서 기지개를 펴고 있는 여학생입니다. 제 얘기도 한번 들어보실래요? 친구들을 따라서 청무사에 지원하게 되었는데 두 청춘 남녀들을 보니 저도 무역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. 무역시험도 공동 1등 했는데 여러분들은 못 보셨죠? 저도 언젠가는 카메라 포커스에도 잡히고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? 경북 청년무역사관학교를 수료한 후 무역에 자신감을 얻어서 좋은 기업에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경북 청년무역사관학교에서 주인공이 되어보세요.